오빠야 구출하기 작전. 갈까? 아빠 준비하고. 생각이 그냥 입이 벌어지네, 입이. 응.
<laughs> 우리 꼬니가 나가야 돼? 응? 에이, 더분데 넌 있지? 응? 눈치 없이 엄마 아빠 데이트하는데. 응?
꼭 따라 붙이지.
어휴, 어휴, 다친다, 다친다. 가자, 가자, 가자. 후후. 가자, 가자. 일로 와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가자. 꼬니. 출동! 뭐, 니가 먼저 가라. 이더분데 니 만들가노? 응? 에이, 요거, 요 발요래가, 응? 아, 이뻐라. 갈까? 출발!
엄마 가야 하는데.
아, 이게 있었어.
아, 오로지 간식 먹으려고 지금.
엄마 아빠하고 데이트하면 꼬니 간식 주는 시간이 절반이다.
절반은 뭐 온통 정신은 꼬니한테 팔려있고.
눈이 말똥말똥 이쁘네. 응?
방금 다수리 오빠 목소리 들었거든.
오빠한테 나온 게 있어? 여기서 오빠의 냄새 나는 거. <laughs> 일 킬로미터 전방 뭐 오빠의 냄새가
저 나와 있네.
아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 어머, 너무 예쁘다. 이거 어떻게 이렇게.
주인 닮아가지고.
여, 여자애예요, 여자애?
네, 여자.
너 좋아하네, 엄청. 다슬아. 너무 예쁘다.
선생님 몇 마리 키워요? 두 마리?
나 두 마리.
응?
민주 선생님 안 키워요?
가, 강아지?
네.
어, 강아지 키우고 계시구나.
네.
우리 못 키워.
너무 많아서. 아, 근데 엄청 순하다.
야.
들이
뭐야 뭐야.
꼬나 좋아.
잘 웃네.
네, 잘, 웃- 잘 웃죠?
네.
지금 좋아하는 오빠가 있어서 그런데 더군다나 나를 알아보는 사람이 있으니까 더 좋은 거지.
꼬니 집 나버리고 옆에 누나한테 갔다.
꼬나 그거 왜 갔어?
계속 만져주니까 좋아가지고, 어머.
<laughs>
강아지를 둘이나 같이 살고 있는 누나라서.
호수의 손길인가 보다.
나 짭조름하게 맛만 보고 갔다.
꼬나 왜 거기 있어?
따라갈래?
삼십 킬로그램. 아, 여기 고양이가
그 시바견 정도면 제법 크겠네.
커요, 커.
어.
근데 큰 게 진짜 귀엽더라고. 저희 루키는 작으니까.
사진 영상.
너무 예쁜데?
평상시 더 예뻐.
괜찮아, 영상.
하나야. 꼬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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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니.
네, 가세요. 아니, 인생이 왜 이렇게 살았어?
꼬니 집이 정확히 어디예요?
금파 초 옆에.
<laughs> 아, 기운 째지는데?
금파초? 들어본 적이 없는데?
서울역이라니까 왜
꼬니 덕분에 편하게 집에 왔네.
<laughs>
벗어줄까? 에이, 가만히 있어. 꼬니 가만히 있어. 꼬니 옷도 벗겨줄까?
옷은 안 벗어도 돼. 쿨티다.
꼬니 맨, 맨살이 제일 귀여워.
숙여야지. 옳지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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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이게 얼마나 귀엽나, 꼬니.
맨살?